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홈플러스에서 나온 카카오 73% 아몬드 초코볼이라는 제품인데요. 초콜릿 함량이 73%, 71, 아몬드가 25% 정도 들어있는 제품이고, 70g에 400kcal인데요. 당류는 한 8g 정도 들어있고요. 생각보다 높진 않네요. 나트륨 2%, 포화지방이 한 40%로 꽤 높은 편인 것 같으니까 그거 감안해 보시고요. 자, 뒤에 보시면 뭐 영양성분 표시되어 있었고, 로얄 제과랜드에서 제조해서 판매하는 제품입니다. 아몬드는 뭐 대부분 미국에서 나오죠. 미국에서 나오고, 코코아 맥스는 뭐 싱가포르산, 코코아 뭐 네덜란드 We Are the World 제품이네요. 가격은 한 2,000원 정도에 구입을 했는데 배고파서 좀 몇 개 먹었는데, 자, 이런 식으로 한 대여섯 개 먹었나? 자, 이런 정도 들어있습니다. 카카오 73%, 뭐 100%는 뭐 꽤 쓰다고 그러는데, 자, 나와주세요. 자, 이런 거 좀 오래간만에 먹어본다. 자, 코코볼 들어가 있어가지고 안에 깨보시면, 네, 그 초콜릿 속에 아몬드가 들어있는 제품이죠. 좀 달다기보다는 씁쓸한 느낌. 그렇다고 뭐 아주 쓰진 않죠. 73% 때문에. 그래서 뭐 정백당이나 코코아 버터, 뭐 물엿, 뭐 백설탕 등이 들어가서 단맛이 살짝 들어갔는데, 개인적으로 이렇게 초콜릿 같은 거 달아서 싫어하는 편인데 요건 좀 괜찮네요. 나한테 딱 적당한 정도. 100%도 나중에 한번 도전해 봐야겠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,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는 제품이니까 기대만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요. 발렌타인데이를 맞이하셔서, 오늘 하루 그 사랑하는 사람들, 가족들, 이렇게 좀 자신의 입이 자꾸 붙어서 <laughs> 사랑을 표현하셔서 멋지고 즐겁고 신나는 발렌타인데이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맛있긴 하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